이천십구 년 한초기우회 창립 기념 장기 전국클럽 대항전입니다. 스타클랜 송재권 프로와 한초회 안동건 프로와의 대국입니다. 총 대국 시간은 사십 분인데 각자 자유시간 오 분, 초읽기 삼십 초 삼 회, 완승은 삼 점, 점수승은 이 점, 점수패는 일 점, 완패는 영 점입니다. 이번 클럽 대항전에는 총 열네 개 팀이 참석을 했고요. 까치산, 보라매, 한라산, 한초회 A, B 팀, C팀, 수원장서모 A팀, B팀, 봉제산, 신풍, 인동, 천호, 스타클랜, 인초 이렇게 열네 개 팀이 참석을 했습니다. 우선 해마다 이런 클럽 대항전을 주관 주최하는 한초기우회 장기섭 회장님을 비롯한 일동에게 감사의 인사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계속 이런 대회가 어, 개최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안동건 프로는 전에 케이비에스 장기왕전에 준우승을 한 경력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대한장기협회 대회 때마다 입상권에서 사 강 안에 여러 번 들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실력이 좋은 기사지요. 특히 점수제 장기에서는 아주 막강합니다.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그런 점수 장기는 아주 잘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를 연구 많이 하고요. 강의도 하고 그래요. 반면에 송재권 프로님에 대한 프로필은 지금 제가 갖고 있지 못하네요. 여기에 대해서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에서 마로, 마로서 이렇게 취했을 때 마가 나오면서 장군을 치면서 차를 노립니다. 그럼 차가 이렇게 와서 해야 되죠. 이때 말아서 여기 말을 취하면서 또 차를 노립니다.
졸로서 상을 취하면 여기 포를 지금 노리는데 여기 차가 이렇게 와서 취하나요? 그러면 차가 이렇게 서는데 이때 만약 마로 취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장군을 하면 마가 나오면 장군하면 마가 여기에 서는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오, 이렇게 하면 이거는 엄청 큰 손실이 아닌가요? 이렇게 와야 되나요? 차가 와서 여기 와서 포를 노리면 그 다음에 포를 여기다는 어, 여기다 놓을 수도 있는데 이러면 차가 이쪽으로 설 수 있거든요. 상과 말을 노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대항을 잘 해야 될 것 같네요. 물론 차로서 상을 취할 수 있죠. 차로서 상을 취하고 이 마가 나가면서 마와 여기 차를 노려보는 수도 있겠습니다. 차로서 상을 취하는 거, 어, 취하면 마가 또 이렇게 뛸 것 같네요. 이쪽으로 뛰면서 차를 노릴 것 같네요. 이 단계에서는 어, 공이 이렇게 들어오나요? 이렇게 오는 수 있는데 이렇게 오면 여기에서 면포를 할 겁니다. 포로서 여기를 치면 여기 마가 후퇴하면서 차를 노릴 거예요. 그럼 차가 도망갔을 때 상으로 여기 포를 취할 수 있죠. 차가 올라서겠, 올라서면 상으로 포를 취하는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상포대를 한 것 같네요. 상포대면 큰 실수죠. 이렇게 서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죠. 이렇게 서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이, 이거는 지금 이렇게 설려는 것 같은데요. 이거는 차로서 지켜주면, 아, 그럼 마가 후퇴할, 마가 후퇴하면 또 이렇게 들어서나요?
오, 가려고 했더니, 아니, 여기 이렇게 가려고 그러니,
마가 후퇴하면 차를 여기에다, 차를 여기에다 짚어넣는데, 그러면 포로서 쫓을 수가 있죠. 사장군을 치지 못하니까 도망가야 되죠. 도망갔을 때 면포로는 할 수 있겠네요.
승패가 나신 분들은 자기 회장님한테 얘기하세요.
그래도 이렇게 서야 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포가 이렇게 왔을 때 차가 이쯤 여기, 그러니까 여기 차지요. 여기 차는 이렇게 올라서야 됩니다. 면포를 했을 때 차가 여기 상을 노려야 됩니다. 그럼 여기 상은 어떻게 지켜줄 수 있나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지켜진다, 이렇게 한다면, 이렇게 한다면 포로서
최선을 다해서
병을 취하고 상으로 여기를 취했을 때, 어, 이렇게 상장하면 포를 댈 수 있네요. 소용이 없네요.
화면이 많이 흔들립니다. 아, 이 수도 또 묘수네요. 일단 포가 들어가면 포로서 말을 취합니다. 오, 이게 엄청 좋은 수네요. 상이 들어가면
아니, 아니, 저, 저, 아, 저, 여기, 여기, 회장님 끝났대요. 예, 예.
포로서 저걸 치죠.
회장님 끝났대요. 아니, 아니요, 여기 장기 체크해요. 아, 여기, 여기 지금 체크했어요. 근데 저, 저기 우리 저, 대한장기협회 저 김승래 회장님이 계시는 말 있잖아요. 이기는 건 좋은데 상대방도 한번 생각해서 완승으로 이길 때는 남이 못 듣게 혼자서 아유 완승이네요. 조용히 남을 좀 배려를 합시다. 예, 배려. 예? 이, 이기는 사람 좋은데 지는 사람들이 또 장기 칠 수도 있으니까. 아, 그만 감정 누르시고.
이제 마가 들어오면서 저쪽에 외통을 지금 노립니다. 차로서 포를 취하는 수도 있습니다.
그 한초장기 눈을 자꾸 바꾸려고 그러시면 안 돼요. 수원장기 장사를 해서 눈을 만드셔야지.
병을 당기겠죠. 병을 당길 것 같네요.
어, 여기에서 병을 당기지 않고 여기를 칠 테면 치라, 그런 수 같은데요. 그럼 쳤을 때, 쳤을 때 막아 나오나요? 그럼 상이 여기 나오면 갈 자리, 어, 상이 들어갈 수 있잖아요, 이쪽으로. 그럼 왜 여기를 치우나요? 아, 여기를 치면은 상으로 칠, 쳤을 때 막아 나가면서 여기, 여기를 노리는 거예요. 차로서 상을 노리겠죠. 음, 이렇게 뒤통포 한 다음에 포가 이렇게 한 다음에 상으로 이쪽, 이쪽 조를 치겠다, 이런 수네요. 그리고 포가 이쪽으로 또 넘어갈 수 있죠.
음. 얼굴은 좋다야.
어머님 그 요번에 같이 나가셨어요.
저 녀석 저기 저 꽃장수 저 녀석이잖아, 김세대. 이렇게. 저자 못했으면. 너는 선수 아니냐? 선수. 응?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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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촬영, 촬영 됐어. 자격증지?
뒤통포 해야 될 것 같네요. 뒤통포를 하고 상으로 이제는 여기 조를 지금 양조를 걸렸죠. 상에 양조를 걸렸으니까 합조를 하든 어찌든 하겠죠. 그럴 때 기포를 이쪽으로 넘어가서 또 뒤치기를 노립니다.
옆에서 너무 기분 좋으신 분은 좀 조용해 주세요. 조용히.
기물 차이가 현저합니다. 기물 차이가 현저해서 이 장기는 점수 패를 당해도 이거는 이긴 거나 다름없죠.
저기 저 실패난 사람은 장기 회장님한테 얘기해 주세요.
마지막 또 한 번 했지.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네요.
그 사람 동생이야? 그 사람은 나는 알아보는데.
여기에서 장기는 끝이 났고요. 한이 승으로 판정을 했습니다. 두 분 모두 수고 많았습니다. 그리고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 및 좋아요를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해설의 허금산 프로 육 단이었습니다.
벌이 저보다 적어요.
이거 봐, 이거. 이게 벌이야.
아, 확대 그런 거요?
벌이야, 이게 벌. 사진 찍은 건데, 이게 벌인 거야, 이게 지금 이게.
예. 아, 확대한 거 그런 거요?
어, 확대하니까 이렇게 이게 거야.
아, 이야, 나도 그 확대해볼까?
확대해봐. 뭐 이거. 다, 아니, 그거는 지금 동영상 찍고 있는 거 아니야?
예, 도, 동영상도 확대해야 돼.
동영상은 확대 안 돼.
확대돼요. 내가 확대돼요.
뭐 돼, 안 되잖아.
봐요, 도, 도, 동영상 확대한 거 봐요. 확대 나보면.
어, 지금 확대한 거야?
예, 확대 찍은 거예요, 지금.
어, 그러네.
아, 전문보다 벌이 절반 적어졌어. 전문에 참 있잖아요. 아, 많이 들었어, 많이 들었어.
그 진짜 지금 얼마라고 그래, 이게? 어. 그러면 저 통장에서 빼요. 예. 아, 똑같은 농약인데, 똑같은 농약인데, 뭐, 음. 크게 뭐로 알려주는데?